가봅시다. 유성 마오카이는 눈을 일단 이건 찍어줘야 돼, 무조건 비스킷까지는. 왜냐면 mana가 너무 부족해, 에이피 마오카이는. 이거는 레오나 밴하는 게 좋을 듯? 유성 마오카이니까. 여기서 만약에 상대방이 util 서폿 나오면 마법공학 점멸 들고, 탱 서폿 나오면은 초시계로 한번 빨자. 그냥 이렇게 할게요. 저건 파이크 서폿이니까 초시계로 한번 씹죠? 얘 상대로는 이거 들만해요, 초시계. 왜냐면 얘가 궁극기로 한번 돈을 먹잖아? 그러면 이제 삼백 원이 아니라 육백 원이란 말이야? 얘 상대로는 초시계가 나을 듯? 얘는 주문주도검 좀 터트리기가 힘들어서 이거 고대물 방패 가준 다음에, 사실 주문주도검이 마나젠에 있어가지고 좋긴 한데 그럼 탐호사는 못 모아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그 다음에 leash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는 leash를 안 하고 퍼플팀일 때는 이 삼거리랑 여기다가 묘묘 깔아주는 게 좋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맞잖아? 그러면 어? 얘네가 leash를 할 거 아니야? 여기서 한번 맞을 거 아니야? 그럼 맞으면 이제 열로 안 와. 레드 leash를 하고 일로 올 거란 말이야. 일로? 이렇게 돌아서. 그럼 여기다 깔아주는 거야. 그래서 leash를 안 하는 게 좋아. 개꿀이야. 일단 묘목 지식 시간은 삼십 초거든? 삼십 초 좀 계산해줘야 돼. mana 많이 드니까 여기 한번 던져서 내가 지켜주고, leash 하는 거보다 무조건 no leash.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No leash 해가지고 이거 노려줘야지. 근데 블루팀일 때는 여기랑 여기다가 묘목 뿌려주면 개꿀이야 진짜. 여기 부시를 먹어놔야 돼 일단. 그냥 좀 변태처럼 해야 돼 사실. 여기서 이제 한 이십 초쯤 되면은 여기다 뿌려줘. 그럼 이거 무조건 맞아요. 여기 아니면 여기로 오거든요. 여기도 여기다가 하나 뿌려주고, leash를 안 하는 거야. leash를 하면은 오히려 라인전이 더 약해져. leash 무조건 안 해야 돼. 이렇게 뿌려주면 둘 중에 하나 무조건 맞거든요. 오면서 이렇게 하고 모습 안 보여줘. leash 한 척 해야 돼. leash 한 척 하고, 그럼 이제 둘 중에 하나 맞을 거야. 근데 마, 안 맞으면은 이제 진짜 마오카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야. 맞았죠? 개꿀. 맞았고, 여기는 마오카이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거야 저 사람은. 근데 사실 이즈리얼은 안 맞았거든? 그럼 이즈리얼은 이제 면역력이 생긴 사람이야. 사실 여기가 마스터 티어라서 면역력 생길만 해요. 개꿀. 이게 항상 묘목도 이제 여기 부시 끝에다 깔아주고, 여기 말고 여기다 깔아주면 이제 챔피언에만 반응하거든요. 지금 벌써 세 대 맞췄지. 개꿀. 이러다가 이제 마순팔 돌 때마다 부시에다 안 던져도 돼 사실. 이 원딜한테만 맞춰주면 되거든. 마순팔 터트려주고, 이게 마순팔일 때만 터트려주는 거야. 사실 원래 이 마오카이 유성하면은 선푸시가 잘 안되거든? 이렇게 뿌려주면 쟤가 부시에 못 들어와. 미니언에 반응 안 하고. 그럼 이제 부시를 먹겠지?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그리고 뭐 저렇게 하면 반응해서 가는 거고. 저거 좀 잘 피하는 사람은 잘 피하는데 저 티어들은 못 피할 거야.
퍼스트 블러드.
뿌려주고 유성 터트려주고. 그럼 이러면 얘네들이 할 거, 할 게 없어지거든? 어, 다이브, 할 거, 다이브 온다고? 좋다. 계속 터트려줘. 어차피 비스킷 먹으면 돼서. 어, 근데 눈치 빠르네? 그니까 마순팔을 터트리면은 내 마나통이 증가하거든요? 근데 비스킷은 이제 마나랑 체력이 별로 없으면은 그때 먹어주면은 되게 마나가 많이 차요. 그래서 마나를 그냥 소모해주는 거죠. 음, 때려봤자 피으, 패시브. 유성. 얘는 사실 이런 파이크 같은 거 상대할 때는 한 방에 안 죽는 게 중요해. 그래서 나는 신발에다가 이거 루비 수정. 어차피 제국만 완성시키면 돼요. 얘는 근데 라인전 해주는 게 좋아. 로밍 가는 거보다. 상대가 원딜 멘탈 터트리는 게 좋아. 위아핑 찍어주고. 저기 갔나? 이러면 이제 돌아가서 한번 킬각 한번 재볼게. 근데 아마 도망가기 쉬울 듯? 이즈리얼. 몸 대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개꿀맛. 너무 맛있고. 이즈리얼이 좀 비전 아끼려다가, 아니 플래시 아끼려다가 망했어. 이건 제가 피가 없어서 먼저 뭐 하는 거보다 좀 기다렸다가. 어디 갔어? 다른 사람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내 Q로 리신 큐 데미지 씹었고. 어, 너무 스무스한데 게임이?
더블 킬.
오, 뭐야 이거. 어, 게임이 너무 일방적인데? 이러면 이제 저는 집 갔다 올게요. 신발은 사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으씨, 마법사 신발 갈게요. 뭐 바, 마간이니까. 어차피 데미지 더 넣는 게 중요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컨셉이? 쿨감신 아니면 마법사 신발 둘 중에 하나 가세요. 근데 요즘에 이게 한번 너프 먹은 거거든, 마나량? 그래가지고 마법사 신발 훨씬 나을 듯? 로밍 가는 거보다 제, 그 라인전 위주로. 이즈리얼 다이브 당할까봐 핑크 박았네. 이제는 묘목 계속 뿌려줘요. poking하는 거야 계속. 정신 못 차리게. 그리고 지금 나 육 되면은 킬각 나오거든요? 나만 육이라서. 초시계도 있고.
그래서 부시 끝에다가 이런 식으로. 앨리스가 아래니까 다이브 압박 줄게요. 다이브 압박 주는 거야. 저기 핑크니까 여기 와드 봐가지고. 지금 까불면은 킬각 나오거든. 오히려 레벨 더 앞서서. 어, 이제 똑같아졌고.
안개를 이겨낸 생명이 여기
아, 이 삼거리 그 묘목 뿌리고 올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때 무빙 보니까 여기 와드일 수도 있어. 와드였지? 아이고, 줘야 되는데. 근데 상대방이 이제 보면은 못 나오지? 나의 poking력 때문에. 물론 원딜 상성도 있지만. 폭탄 받아라.
숲을 해치는 자를
아, 이거 이즈리얼 노려야지.
이 군도는 한때 죽음을 모르는 생명의
적을 처치.
저는 어차피 조냐 있어서 조냐 한번 씹어주고 해야지.
그림자가 하나
좋고. 아, 그리고 참고로 이속 비례해서 묘목 속도 빨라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신극신을 신으면 더 빨라. 근데 얘네가 먼저 민다고 해도 나는 부시에서 그 강화된 그 묘목으로 라인전 하면은 더 재미 봤을 거야 사실. 이게 생으로 던지면 그렇게 센 건 아니거든.
한때 인간이라 불리던 존재들,
제압되었습니다.
라인전 끝났으니까 이거부터 갈게요. 벤틀리. 여기서 top 가는 거보다 미드 가서 poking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top 너무 위험하다.
인간의 목숨을 앗아가주마.
우리, 우리 정글도 죽나? 아, 그리고 이게 묘목이 중첩된다고 데미지 하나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막 이렇게 여러 개 겹쳐놔도 돼? 저거 한 번에 터지면 진짜 데미지 장난 아니거든? 그리고 이거 유성, 유성 마오카이의 장점이 시야 먹기가 너무 좋아. 아, 진짜 이거 무시 못해. 아파가지고 못 나오는 수준이야. 이거 한번 먹어야 되긴 하는데?
평화롭던 시절도 있었지만 수심에 불타는
용 먹자, 용. 그냥 혹시, 혹시 올 수도 있으니까 알아주고. 삼백 단에 삼백. 아직 제독이 안 떠서 삼백 단에. 여기서 미드 계속 묘목
생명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던져주면서 정글 붙어주는 게 좋아. 윗바에게 먹을 생각으로 가고 있지? top dive 아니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이 아마 아래에서 위로 갈 거야. 여기 안 보이면. 갈 데 없어서. 저도 저기 붙어줄게요. 항상 정글 쪽으로.
나 때문에 살짝 눈치챘지?
시키는 대로 하겠다. 언제까지나.
와, 헤르메스야? 왜 이렇게 빨리 풀려? 두 번째로는 사실 Q보단 W가 낫겠지? 많이 먹는 게 중요하니까. 사실 몇 번 쓰지도 못할 거야, 한타 가서. W가 나을 듯. 생명력도 증가하니까. 그리고 이게 찍으면 찍을수록 속박 시간도 증가해서 Q 넣는 거보다 W가 나을 듯. 아, 이거는 없나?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조냐 있었으면 딱이었는데. 이거는 이제 수구 싸움 이긴 거지? 오 대 사지, 오 대 사? 까비. 다음 템 조냐 갈게요. 방금 조냐 있었으면 진짜 좀 좋았지, 확실히. 아, 근데 안 이랬다기보다는 오히려 이득이야. 그 더 크게 싸움 났으면 더 이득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원래 정글 쪽에서는 죽어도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짓을 한
이제 제국, 제국 떴으니까 한쪽 지켜보죠, 계속 쭉.
무슨 짓을 한 거지?
오케이, 이제 맛 좀 보지. 삼백오십. 아직 마스터 안 했는데 삼백오십이야. 조냐 다음은 사실 이게 좋아. 악마의 포옹. 이게 퍼딜이라 악마의 포옹이 좋음.
환장을 위해 싸우겠노라.
그러니까 조냐 안 가는 판이면 퍼, 악마의 포옹이 좋아요. 악마의 포옹 진짜 좋음. 이게 탱도 되고 딜도 되는 거라서 이거 가는 게 좋아. 한쪽 시야 꼭 지킬게요. 용이 이제 일 분 이십 초니까
대몰락이 없애버릴게.
용쪽 못 나오게.
주겠노라.
그래도 우리 정글 윗바위게 먹을 거니까 여기 한번 뿌려주고.
나무답게 인내해라.
어, 이걸 양보해?
참, 묘 어디에?
아, 그리고 묘묘 던질 때 좀 비스무리 던져도 날라가요. 여기다, 여기다 마우스 갖다 대도 여기 날라가니까. 와드랑 좀 같은 개념이에요. 이 용 이제 사십 초 나니까 용 쪽 시작 먹자. 얘가 진짜 오브젝트 싸움할 때 엄청 강점을 지니고 있어. 오케이, 이제 풀 데미지. 이럴 때 궁극기 한번 써줘도 돼요, 사실. 이게 전령 부시지 말라고 밀어내는 느낌이거든. 밀어내고 우리는 bottom 이 차로 뚫고 미드, 사, 미드는 그냥 박치기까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락하자. 그림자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득 많이 봤으니까 여기서 집 가야겠지. 아, 원래 사실은 이게 더 재밌거든? 근데 이 판은 게임 이겨야 되니까 <laughs> 이거 가.
평화가 아니라 죽음이다.
이거 할 때 항상 이거부터 가세요. 이거 가지마. 이거부터. 쿨감 있으니까. 아, 진짜 얘는 오브젝트 싸움이 너무 사기야.
사악함을 응징해 주겠노라.
못 나와. 빡쳐 그냥. 얘 그건 갔으니까 이제 와드 막 쓰지 말자. 그건 갔을 때는 우리 팀 정글 옆에 있을 때만 와드 쓰는 게 제일 좋아. 안 그러면 그냥 지워지거든? 숨어서 묘목 좀 던져주다가 이런 거 이렇게 붙어주, 이런, 이런 거 갈 때 이제 와드 박으면서 하는 거죠. 이럴 때.
이런 무모한 인간들 같으니라고.
그렇지, 내 묘목 맛 좀 봐라. 어, 뭐야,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묘목 스노블이야. 이거 데미지 넣어가지고.
더블
가지고. 그쵸?
더블
아, 근데 우리 팀 너무 잘한다. 이 판은 어쨌든 이 판 제가 그 마오카이 유성 제국 이거 원리 다 설명해 놔가지고 이거 유튜브 영상으로 써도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내가 다 설명해 줬거든?
소환사 한 명 게임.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